안녕하세요. 진주부동산 여왕입니다. 오늘은 어, 진주 시내와 가깝지만 그렇지만 또 색다른 어, 공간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 여기 진주 옥봉동입니다. 여기는 이제 어, 산자락 아래에 있는 동네다 보니까 되게 공기도 맑고 또 작은 자그마한 동네들이 이렇게 위치해 있어 가지고요. 어, 주택들이 즐비한 곳입니다. 현재 여기 주거환경 개선 지역이라 가지고요. 계속 집들이 업데이트되고 있는 곳이기도 하죠. 그래서 지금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집은 어, 예전에 지어진 집을 완전히 개조를 해서 어, 내부를 이렇게 들어서서 보면 어, 작은 평형에 어, 완전히 그 리모델링이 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방은 일단 세 개입니다. 그래서 방의 면적이 넓지는 않아요. 지금 먼저 봤던 곳은 이제 방이긴 하지만 주방으로 만들어서 쓰고 계셨고, 작은 방들이 두 개 있고 이렇게 내부에 예, 넓은, 제법 넓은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일 인 가구나 아니면 단촐한 가정이 쓰시기에 되게 좋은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가 지금 안쪽인데 어, 뭐 이렇게 문도 음, 여기는 동네가 아주 인심도 좋은 동네고 어, 어르신들이 많이 거주하는 동네이다 보니까 어, 뭐 잠그고 다니지도 않으시더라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화장실 공간은 어? 방금 전에도 화장실을 봤는데 이렇게 하시겠지만 또 약간 분리를 하셔가지고 여기 방이 작은 방이 하나 있어요. 그 작은 방과 연결된 화장실도 새로 이렇게 별도로 만들어서 어, 아까 보신 그쪽으로 가려고 하면 귀찮잖아요. 여기 바로 방과 연결된 곳에 이렇게 작은 화장실, 세탁기까지 두고 쓰시고 계시더라고요. 여기 이제 간단한 음식을 조리해 먹을 수 있는 주방까지 갖춰진 어, 주택입니다. 그래서 어, 매매로 나온 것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